오늘 어, 말씀 제목은요, 이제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라는 제목인데요. 어, 이렇게 제목 잡은 것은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라고 말씀하고 있기 어, 때문입니다. 근데 이 말씀의 배경을 보면요, 말씀이 어, 사실은 이렇게 위축될 수밖에 없는, 상황적으로만 보면 참 위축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하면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요, 그 열두 사도 중에 한 명이었던 어, 야고보를 죽였죠. 거기다가 지금 어, 베드로를 죽이려고까지 시도하였었던 그런 상황이었었거든요. 어, 그러면 이게 상황만 보면 참 말씀이 위축되어야 되는데 오히려 흥왕하여 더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말씀을 생명같이 여겼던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도요, 어떤 일이 있어도요, 말씀이 위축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흥왕하여 더하는 어, 은혜가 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요, 말씀이 흥왕케 되려면 어, 꺾여야 하는 자기 영광이 있습니다. 십팔, 십구 절인데요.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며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그러니까 이제 어, 베드로가 이제 하나님의 사자의 도움으로 풀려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군인들이 이제 베드로가 어떻게 됐는지 참 적지 않게 소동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헤롯이 어, 못, 베드로를 못 찾으니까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고 명하였다라고 하는데, 어, 베드로에게 열여섯 명의 사람들이 붙여졌거든요. 근데 아마도 네 명 이상은 기본적으로 죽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파수꾼들이 사교대, 네 명씩 사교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명씩 이렇게 돌아가면서 했지만, 근데 지금 이 파수꾼들을 죽이라고 했다라는 것은요, 당시 로마 법에 의하면 어, 이 죄수가 받아야 할 벌을, 예를 들어 죄수가 도망하잖아요. 그럼 파수꾼이 대신 받았거든요. 그러면 원래 베드로를 어떻게 하려고 했는지를 짐작할 수 있죠. 이 파수꾼들을 죽이는 모습을 보면, 예, 정말 이 베드로를 원래는 죽이려고 하였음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헤롯은 이 유대의 절기가 끝났으니 이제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물렀다라는 거죠. 예, 여러분, 우리도 이 헤롯과 같은 모습이 있지 않는가 돌아보아야 됩니다. 헤롯은 파수꾼을 죽여서 자신의 분노를 해소한 사람이죠. 여러분, 우리도요, 자꾸 다른 사람을 죽임으로써 나의 분노를 해소하려는 사람이 있는 거죠. 우리가 뭐 실제적인 죽임을 말하진 않지만 정말 내 뜻대로 안 되면 견딜 수 없어서 상대방에게 분노를 퍼붓는 모습이 있지 않는가. 뿐만 아니라 뜻밖의 결과를 참 인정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지 않나. 이 모든 것을 내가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있다면 우리 또한 헤롯과 같은 모습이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꾸요, 상대방을 통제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이 우리들에게 있지 않는가를 보자라는 거죠. 헤롯은 자신의 이 욕망을 위해서는 참으로 못할 짓이 없는 사람이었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걸 자기 통제 아래, 모든 걸 자기 계획 아래 두려고 하는 사람이었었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사람을 어떻게 대할까요? 함부로 대합니다. 예, 그, 그 모습이 또 이십 절에 보면 나타나거든요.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지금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했대요. 헤롯은 이제 권력이 있었거든요. 이 두로와 시돈은 어, 지금 헤롯이 맡은 이 지역으로부터, 이스라엘로부터 농산물을 어, 이제 공급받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헤롯과 좋은 관계가 필요했던 거죠. 근데 무슨 이유인지는 모르나 이 두로와 시돈에 대해 크게 분노할 일이 헤롯에게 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헤롯이 어떤 짓을 저지르냐? 갈릴리에서요, 그 수리아 남부로 보내는 이 양식의 수송, 곡물의 수송을 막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두로와 시돈 사람은 굶어 죽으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굶어 죽어가는데도요, 눈 하나도 깜짝하지 않는 사람이 헤롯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갑질의 아이콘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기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서는 양식을 끊어 굶어 죽이는 것도 이렇게 서슴지 않는 자가 바로 헤롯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두동과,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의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하였다라고 하는데, 어, 저는 참 여기에서 헤롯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게 되어지더라고요. 헤롯의 신하였던 블라스도를 두로와 시돈 사람이 매수하였던 거죠. 그러니까 헤롯 주변에 있는 이 모든 관계는요, 속고 속이는 관계였었다라는 거예요. 또는 헤롯 주변에는요, 돈으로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거기에 진정한 네, 이렇게 어, 충성의 관계가 있겠습니까? 없죠. 아부 떠는 사람들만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헤롯에게는 어, 정말 충신이 아니라 헤롯에게 그 자기 영광을 부추기는 사람들만 있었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헤롯의 이 비위를 맞추고 예, 그런 사람들만 헤롯에게 있었으니 간신들 투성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우리 주변에는 어떤 사람들이 있습니까? 진짜 충신과 같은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간신들 투성인가를 아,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에 대한 두 가지 적용도요. 내 계획이 틀어졌을 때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노력합니까? 아니면 누군가를 탓합니까? 지금 헤롯이 그 계획이 틀어졌을 때 있잖아요. 네, 헤롯은 남 탓으로만 일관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예, 그 파수꾼들을 이렇게 신문하고 죽이라고 하잖아요. 우리도 그러하지 않는가를 보자는 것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내 주변에는 자기 영광을 부추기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래서 어, 이 헤롯의 주변에는 욕망을 부추기는, 자기 영광을 부추기는 사람들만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우리 주변에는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예, 주변에 있다면요, 충신이 있을 겁니다. 충신이라는 것은 정말 저와 여러분들이 잘못된 길로 갈 때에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있는 거, 또 그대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있다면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두 번째로는요, 말씀이 흥왕케 되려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이십일, 이십이 절인데요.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헤롯의 신하 블라스도를 매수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블라스도에 의하여서 관계가 좀 회복이 됐어요. 그래서 합의한 이제 날을 택하여 공식 석상에 이제 헤롯이 백성들에게 이제 단상에 앉아 연설할 기회를 얻거든요. 아, 요세푸스 역사가에 의하면요, 어, 이 헤롯 아그리파 일 세가 등장했을 때 그 태양 광선이 있잖아요. 은으로 짠 이 헤롯의 옷에 비치자 그 옷이 멋지고 찬란하게 반짝거렸고요. 그 옷을 주시하는 사람들 마음속에 두려움과 경외감까지 불러 일으켰다고 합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이십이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 헤롯이 연설하니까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여러분 이것은 아부투성입니다. 이 백성들의 이런 말은요, 예, 바로 헤롯의 부하 그 블라스도가 꾸민 일이라고 우리가 추정해 볼 수 있어요. 정말 이 헤롯에게 자아도취를 불러일으키는 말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을 들은 여러분 헤롯이 어떤 생각을 갖겠습니까? 자아도취가 되어가지고요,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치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않았다고 해요. 자아도취에 빠진다라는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주의 사자가 곧 쳐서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주의 사자가 등장하잖아요. 여러분 어제 말씀에 주의 사자가 베드로를 어떻게 합니까? 감옥에서 꺼내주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인생은 주의 사자가 살려줍니다. 그러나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주의 사자가 곧 쳐서 벌레에게 먹혀 죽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자신의 주제를 몰라도 너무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 벌레에 먹혀 죽었다고 이제 사도행전에 나오는데, 어, 요세푸스라는 그 역사가는요, 어, 심한 통증이 예, 그의 배에서 일어났다라고 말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느 외과 의사는요, 회충이 장 속에서 단단한 공처럼 뭉쳐져 폐색증을 일으켜 죽었을 거라고 진단해요. 그래서 헤롯이요, 어, 불과 닷새 만에 숨을 거두고 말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인간의 연약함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벌레에게 먹혀 죽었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벌레만도 못한 존재라는 것을 몰랐다라는 겁니다. 벌레 하나 감당하지 못할 만큼 인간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챘기 때문에 그는 이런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그러나 이십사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였다라고 어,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요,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않는 자들에 대한 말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오늘 말씀에 어, 이십오 절까지 사실 있잖아요. 근데 이십사 절까지만 이렇게 큐티인 본문이 나오긴 했지만 자기 영광을 구하지 않았던 사람들의 모습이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 거기 보면요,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자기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한 사람들이 나와요. 바나바, 바울, 그리고 마가라 하는 요한이라는 사람이 대조적으로 나타나 있는 것이겠죠. 예, 그러니 자기 영광을 버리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나타나 흥왕하여 더하여지는 역사가 나타난다라는 거죠. 여기에 또 베드로도 포함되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가이사랴라는 좀 지방이에요. 이 십구 절에 보니까 헤롯이 이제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물렀다고 하잖아요. 어, 이 가이사랴는요, 욕망의 도시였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욕망의 도시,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은 예, 벌레에 먹혀 죽었지만 반대로요, 이 거대한 욕망의 도시 가이사랴에서 하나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며 살아가던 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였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 당시에 하나님 말씀을 삶의 목적으로 삼는 사람은 가이사랴에서 어떤 취급을 받았을까요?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의 취급을 받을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 사람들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며 나아갔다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 이게 어, 그 당시만의 일입니까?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가이사랴죠. 욕망의 좀 한복판이죠. 근데 저와 여러분들이 이때 필요한 것은 뭐냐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기며 나아가고 있느냐라는 것을 돌아보아야 된다라는 것이겠죠. 어, 청년용 큐티 묵상간증, 아, 청소년용 큐티 묵상간증 자기의 끝판 어, 왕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이분은 어, 남편이 이제 결혼 이 년 만에 외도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거기 이런 고백들이 나오더라고요. 남편의 외도가 극에 달하니 저는 하나님, 이대로는 살아갈 희망이 없어요. 둘째를 주셔서라도 가정이 하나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했고 기적적으로 둘째를 잉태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기도 응답이라며 아이를 우상 삼고 제 외로움과 야망을 채우려 했습니다. 그러나 둘째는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탈모가 시작되더니 중학생이 되어서는 자가 면역 질환으로 가발을 쓰고 학교에 다녀야 했습니다. 교회 청소년부 연합수련회에 보냈지만 다른 아이들에게 소외감을 느낀다며 교회를 원망했고 교회 고등학교 부적응으로 우울증과 에이디에이치디 약을 복용해야 했습니다. 지금은 무기력으로 잠에 빠져 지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둘째를 통해 저희 가정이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남편의 외도가 끊어져 저희 부부는 예수님과 말씀 공동체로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저는 질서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기애와 야망으로 자녀를 숭배한 죄를 회개했고, 어떻게 학교를 안 가지? 어떻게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하지? 라는 말 대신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아픈 자녀를 통해 저희 부부의 야망과 고정관념, 자기애를 꺾어주셨습니다. 둘째를 통해 저희 가정의 말씀이 흥왕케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적인 눈으로 보자면 이 둘째가 이 가정 가운데 있는 것은 너무나 큰 어려움이자 부끄러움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둘째 때문에 말씀이 그 가정에 오히려 흥왕케 되어졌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처럼 자기 영광이 여러분 꺾여지는 사건들이 우리들에게 있을 거예요. 그것은요, 우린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더하여지는, 흥왕하게 되어지는 사건임을 저와 여러분들이 고백함으로써, 예, 정말 말씀이 왕노릇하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어제 말씀 제목이 모여 기도하는 공동체였잖아요. 그래서 어제 밤에 저 청년 두 명하고 이제 저하고 제 첫째 아들하고 이렇게 같이 산에 가서 어, 기도를 했거든요. 말씀대로 믿는 거예요. 뭐 그거 사실 뭐 바보 같은 짓 아닙니까? 근데요, 우리가요 진짜 말씀을 말씀 그대로 좀 믿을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흥왕하여 더하여진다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한 적용 질문은 내가 받은 축복과 성취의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고 있습니까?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라 어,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가를 묻는 질문이고요. 또 한 가지는요, 나에게는 무엇이 왕노릇하고 있습니까? 자기 욕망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지금 왕을 삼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자기 자신인지 아니면 하나님인지를 네, 이렇게 묻는 어, 질문이라고 할 수가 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좀 요약하자면요, 말씀이 흥왕케 되려면요, 첫 번째로는 꺾여야 하는 자기 영광이 있습니다. 정말 이 헤롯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돌이켜야 되거든요. 이 헤롯 왕이 있잖아요. 실제로는요, 하는 일마다 다 대박을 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까? 정말 자기 영광만을 추구하는 것이죠. 또 이 말씀이 흥왕케 되려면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렸던 말씀을 네, 이렇게 전부로 삼았던 자들을 통하여서 네, 하나님의 말씀을 흥왕하여 더하여졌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네, 설명을 어, 드린 것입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오늘 말씀 가운데 정말 이 헤롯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은 일이 일어납니다. 우선은 베드로가 풀려난 것도 그러하였고, 두로와 시돈 사람들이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 정말 이 헤롯의 인생에 브레이크가 걸린 상황이 주어집니다. 그때 헤롯이 해야 되는 게 무엇입니까? 자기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구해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는, 그리하여서 파수꾼들을 죽여버리고 또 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의 그 밥줄을 끊어버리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랬을 때 정말 헤롯이 또 이 블라스도라는 그 간신이라고 할 수 있는 자신의 그 야망을 이루어주는 이 블라스도가 사람들을 모아놓고서는 정말 이 헤롯이 연설할 때에 이게 하나님의 소리라고 막 말하라고 하였음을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헤롯이 자아도취 되어서 결국에는 벌레에 먹혀 죽는 끔찍한 인생의 마지막을 맞이합니다. 그 이유가 헤롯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하여 더하여지는 역사가 우리들의 삶에 나타나기 원합니다. 정말 말씀이 말씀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순종함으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이 시대에 이, 이 가이사랴와 같은 자기 욕망을 추구하라고 말하는 세상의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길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바보 같아 보이는 길이지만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나아가는 우리들이 되어서 하나님 우리들을 통하여 우리 가정에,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부흥이 일어나기 원합니다. 부흥이 무엇입니까? 말씀이 왕노릇하는 것입니다. 부흥은 다시 살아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생명과 같이 여길 때에 가정이 다시 살아나고 교회가 다시 살아나고 나라가 다시 살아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